코로나 때 왔을 때하고는 완전 다른 느낌? 명동에 이 중심부에 있는 호텔이 세상에 경매가 나왔다고. 어쩔 거냐고. 역대 이제 경매 사상 네 번째로 높은 가격에 나왔어요. 가격 되게 궁금하시죠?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짠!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오, 날씨가 조금 풀렸어요. 눈이 또 많이 오곤 했지만 다 녹았어요. 녹고 날씨가 좀 이제 조금 풀렸는데 그래도 춥긴 춥네요. 제가 지금 와 있는 곳 어딜까요? 어디서 좀 많이 본 듯한 것 같지 않아요? 손흥민이다. <laughs> 손흥민. 예, 제가 와 있는 곳은 명동입니다. 지금 명동에 와 있어요. 옛날에 제가 코로나 때 명동 한번 와서 명동의 실태를 한번 그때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자, 오늘도 제가 명동을 찾았어요. 왜 찾았을까요? 자, 여러분, 바로 여기 보이는 스카이파크 호텔이 경매가 나왔어요. 명동에 이 중심부에 있는 호텔이 세상에 경매가 나왔다고. 어쩔 거냐고. 아, 명동의 호텔은 도대체 얼마일까? 궁금하시죠? 경매로 나오면 도대체 얼마에 낙찰이 될까? 이런 것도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명동의 지금 현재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또 이 경매가 나온 물건도 좀 소개도 해드리고 오늘 명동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었을 때 또 명동으로 데이트 많이 가셨던 분들 생각나시죠? 크리스마스나 또 명동성당 아마 좀 옛날 추억에 젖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하나은행에 보면은 막 지금 광고판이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지금 이렇게 스카이파크 호텔은 바로 이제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벌써 조금 그렇다. 그냥 너무 좁아. 응. 근데 주차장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지금 보니까 호텔은 운영을 하고 있어요. 호텔 로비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호텔 이렇게 주차장 입구가 지금 딱 이렇게 있는데, 이미 이제 이게 경매가 나오다 보니까 이미 이제 법원에서 내부 사진이나 호텔 방안이라든지 호텔 안에 카페라든지 다양하게 자료를 수집을 했어요. 사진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제가 뭐 아내를 들어가서 영업방해를 할 수는 없죠. 예, 영업방해를 할 수는 없고, 오늘 이렇게 큰 호텔이 경매가 나왔다는 거, 예, 요거를 좀 여러분들께 제가 좀 알려드리고, 이거는 또 얼마인지 이따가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이제 그러기 전에 근처에 지금 코로나 때 명동과 지금의 명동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요. 한번 이 동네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가 아무래도 명동이 호텔도 많죠. 관광객이 많아서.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도 또 여행객들도 오시고 일본에서도 막 오시고 하니까 다시 조금 활기를 찾은 느낌이 듭니다. 야, 여기 오니까 사람 구경을 좀 하네요. 여기 호텔에서 앞으로 나오니까 완전히 여기 이제 화장품 골목. 야, 명동 교자도 저기 있고.
예전에는 명동하면 가장 대한민국에서 비싼 땅이었는데, 와, 지금 점심때 왔는데 주말도 아닌데, 오, 사람 되게 많아요. 코로나 때하고 완전 달라. 그리고 그때는요, 이 가게 다 비어 있었어요. 다 임대 붙어 있었고 거의 다 비어 있었어요. 근데 지금 굉장히 활기차게 바뀌었네요. 좋다. 어쨌든 잘 돌아가는 건 좋은 거예요. 예. 사실은 근데 명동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지금도 여전히 힘들다고 말씀들을 하세요. 왜냐하면 명동이 예전 같지 않은 거죠. 예전 같지 않고 힘들어요. 계속 힘들어서 갈수록 점점 이제 사그라들고 있는 느낌이 좀 많이 들지요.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도 예전 같진 않은데 보시면은 엄청나게 지금 사람들 대낮인데도 저 불구하고 지금 엄청 사람 많죠? 여기가 이제 명동 예술극장 앞인데, 예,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낮인데도. 그때 영상이랑은 좀 제가 이렇게 비교해드려 보면은 아마 완전 다른, 그때는 여기가 지금 명동의 가장 메인 아주 핫한 그 위치에 있는 딱 그곳인데요. 저쪽에 원래 유니클로 매장이 있었는데 저것도 다 지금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와서 보니까 정말 심각하네요. 여기도 지금 임대가 비어 있어서 쓰레기만 잔뜩 앞에 놓여 있어요. 바로 옆에도 지금 가게가 다 그러네요. 저도 명동을 오랜만에 나왔는데 너무 심각한데요? 계속 줄줄이 다 지금 폐업이 된 상태예요. 다시 활기를 띨 수 있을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앞으로의 미래가 이곳이 어떻게 변할지. 완전히 밤에 암흑이었어요. 암흑. 아무도 없는 이렇게 활발한 곳이. 야, 좋다. <laughs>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이게 활기가 있는 모습이 남의 나라도 아니고 우리나라잖아요. 이게 좋아요. 좋습니다. 보기가 좋네요. 이렇게 사람이 많이 있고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해도 그래도 이렇게 또 기운차게 돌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되게 힘이 나네요. 좀 이렇게 고금리에 지금 그쵸, 상가들이 수익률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상가들도 자영업도 장사가 잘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도 어찌됐든 제가 볼 때는 참 좋아져서 너무 좋습니다. 참 이렇게 어떤 날은 좋고 어떤 날은 흐리고 이런 것처럼 부동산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사람의 인생사와 부동산의 인생도 좀 닮아 있다? 저는 경매를 하면서 좀 그런 거를 많이 느끼거든요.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우와, 멋있다. 저 호텔 안에 있는 카페를 왔어요. 자, 복마마의 일상의 탈출 <laughs> 브이로그.
<laughs> 네, 제가 지금 스카이파크 호텔 1층에 있는 카페에서 권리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 호텔은 2023 타경 101289, 입찰일은 2024년 1월 17일인데요. 네, 유찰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건너뛸 것 같습니다. 서울 중구 을지로에 있는 이 YG빌딩에 있는 스카이파크 호텔입니다. 지금 이 명동 이 한복판에 이런 호텔이 그 역대 이제 경매 사상 네 번째로 높은 가격에 나왔어요. 가격 되게 궁금하시죠? 예, 몇 천억이에요. <laughs> 경매는요, 여러분 얼마까지 구입할 수 있나 궁금하시죠? 9,900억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몇 천억에 나오는 건물들이 경매로는 흔하지는 않은데 이번에 역대 네 번째로 높은 감정가로 경매가 이 호텔이 나오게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호텔이 건물이 빌딩이 이게 두 개나 돼요. 두 개나. 이게 두 개나 되다 보니까 엄청 큰 거예요. 그래서 스카이파크 센트럴 명동점 이 호텔이 지금 공항 리무진 정류장하고 인접하고 있어가지고 외국에서 오신 관광객들도 굉장히 많이 묵는, 네, 그런 호텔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아까 제가 한 바퀴 다 둘러봤지만 정말 지금 명동이 코로나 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졌고요. 한 20년 전하고는 물론 그때의 영광은 아직 볼 수는 없죠. 예, 왜냐하면은 지금 상권은 자꾸 돌아가고 있으니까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코로나 때에 비교하면 상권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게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호텔에 대한 내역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스카이파크 이 호텔은요, 건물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1호, 2호로 해가지고 두 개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앉아있는 카페가 있는 여기가 지금 1호점인데 여기는 1995년에 지었으니까 지금 30년 차 되고 있는데요. 여기는 지하 7층에서 지상 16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는 거의 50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객실수는 312개, 주차는 거의 한 200대 정도. 엄청 크고요. 그리고 저쪽 아까 제가 처음에 입구에서 인사드렸을 때 거기가 이제 두 번째로 2002년도에 지어진 이제 호텔인데요. 여기는 이제 2002년도에 지었으니까 지금으로 한 23년 차 돼가고 있는데요. 지하 10층 그리고 지상 15층으로 해서 객실수가 132개고요. 그 다음에 주차는 한 61대 정도가 이제 하고 있고요. 그 토지의 면적은 한 200평 정도 되는 규모의 지금 호텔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토지의 면적도 크고 양쪽 다 합하면 거의 700평 정도 되는 토지에 이게 건물이 빌딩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와서 지금 호텔이랑 뭐 카페랑 호텔과 관련된 이런 사업들을 다 하고 있는데, 이런 좋은 물건이 명동의 한복판에 이런 좋은 물건이 지금 경기가 어려워지니까 코로나 때 버티고 버텼던 이런 물건들이 지금 이제 경매가 쏟아지고 이제 있는 거예요.
그때 힘들었던 게 이제 나오고 있는 거라 이 말이에요. 지금 이 호텔이 가격이 얼마냐면 여러분 되게 궁금하시죠? 이 건물 두 개를 다 합해서 2290억, 그러니까 2300억 정도 되는 거죠. 지금 한 번 유찰돼서 1830억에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금액이 높고 이래서 제가 볼 때는 한 번 더 유찰될 것 같고요. 결국은 이런 이제 대형 이런 호텔 사업들은 대기업이나 자산관리 회사라든지 이런 회사에서 이제 좀 구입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사실 이 호텔이라서 저희가 가서 찍거나 이러는 게 막 무단으로는 어려우니까 법원에서 사진들을 굉장히 촘촘하게 꼼꼼하게 좀 많이 찍어서 보여주려고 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내부 사진들은 지금 사진으로 이제 올라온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서 확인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명동의 좋은 물건들도 코로나라는 이 어려움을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은 이렇게 경매라는 경우까지 지금 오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동이 뭐 30년 전하고는 지금은 상당히 쇠퇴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찌됐든 그래도 다시 활기를 찾은 모습이 너무 반갑고 너무 좋습니다. 이런 호텔을 사실 우리 같은 개인들이 산다는 건 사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가 이런 호텔은 도대체 얼마에 나오냐 막 굉장히 궁금하셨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것도 좀 한번 보여드리고 또 예전의 명동의 모습도 다시 찾아가고 있는 것도 한번 또 보여드리면 참 좋겠다라는 뜻에서 오늘 명동을 제가 와서 좀 보여드렸어요. 이 물건이 뭐 얼마에 낙찰이 될 것인지 뭐 또 뉴스나 또 기사에 나오긴 하겠지만 역대 네 번째로 높은 감정가로 지금 나온 거기 때문에 많은 관심들이 있긴 합니다. 결국은 코로나라는 이 어려움들이 대기업들도 문을 닫게 만드는 상황을 만들고 있죠. 하지만 지금 뭐 호텔도 그렇고 관련된 부대 사업들도 다 운영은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군가 낙찰을 받아서 다 인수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뭐 권리 분석은 특별히 해드릴 만한 거는 없고요. 다 호텔 부대 사업들이어가지고 어차피 인수를 하실 분들이 이제 꼼꼼하게 이제 대기업들이 다 알아보시고 하실 텐데, 우리는 아, 이런 것도 경매가 나오고 가격이 이렇구나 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으면 우리가 이제 꼬마 빌딩을 하나 살 때도 아, 이런 가격이구나 하는 거를 조금 폭넓게 알아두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제가 명동을 왔어요. 어려운 코로나를 다 넘기고 여러분들이 올해도 2024년 올해도 명동이 다시 활기를 찾은 것처럼 여러분들의 올 1년도 이렇게 활기찬 한 해가 되시길 바라고요. 복마마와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는 월세 부자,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희망과 꿈을 가져보도록 해요. 안녕!